네.
왜 이렇게 많아?
여기 그냥 전체가 다 있나 봐요.
맛있다, 제발.
음. 가야지. 취직하면. 귀여워. 뽑고 싶은 거 뽑았어. 어, 너무 귀엽다, 근데. 진짜 가리비 같아. 저기도 있고. 어, 여기도 있는데? 엄청 많다. 고양이 너무 귀엽지?
어, 뭐야.
고민하는 고양이를.
귀여워. 일단, 어, 일단 돌아보고, 진짜 어.
일단 돌아보고. 신중하게 가야지. 취직하면. 너무 귀여운데요?
응, 귀엽다.
어, 여기 소주도 있네.
야, 왜 이렇게 많아?
여기 그냥 전체가 다 있나 봐요.
응. 아, 좋다, 제발.
우와.
진짜 좋네.
언니 얘 알아요? 이 캐릭터? 이 감자?
아니, 어, 나 얘 근데 옛날에 선물 받았었어.
아, 이, 이거 몰라요? 이거, 이거? 이 감자돌이 몰라요? 저 팬더, 팬더는 아실 것 같고.
응. 감자돌이?
얘, 얘 몰라요?
내가 아는 감자돌인가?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아니야?
아, 얘, 어, 저 어렸을 때 엄청 핫한 애였는데. 어, 얘 너무 귀여운데?
베이비 어딨어?
언니, 이거 귀여운데요?
어? 뭐야?
얘 너무 귀여워.
베비, 베비 있네, 이름이.
베이비, 베이비.
베비.
너무 귀여운데?
무자키 바다. 응. 프리큐어.
프리큐어. 아, 프리큐어.
어, 선생님 리액션이 너무 얼큰하세요.
아, <laughs> 아, 그러게요.
귀여운데? 귀엽다. 앉아있는 거. 어? 언니. 뭐야? 귀여운데? 어, 이거 뽑고 싶었는데. 아, 진짜? 아, 쿠로미 나왔으면 좋겠다. 어, 이거 토스트 귀엽다. 어, 귀여운데?
맞아요, 맹고. 어머. 어머, 귀여워.
내가 좀 불을 좀
아, 너 것도 찍어야 돼.
하고 싶은데. 아, 다 맛있어.
맛있죠? 이거 진짜 맛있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어, 한쪽에서 먹을까요?
그럼 이걸 먹고 내가 마카롱 먹어.
아, 좋아요. 저기 페레로지. 아메리카노? 네. 아,
볼까? 어떻게 잘라야 돼? 반?
응.
이렇게? 아이씨.
그냥 이렇게 먹어.
응.
좀 엉망이 되긴 하지만. 존맛?
빨리 먹었어.
아,
어, 잘라줄까? 괜찮아?
아, 근데 딸기가 너무 맛있어.
어, 그치.
역시 딸기철이라서. 아, 너무 더럽게 먹게 돼.
너무 맛있지. 나 지금 화날라 그래, 너무 맛있어. 어, 이 노래 오랜만이다.
그니까요. 저 한창 엑소 좋아할 때 저 노래 나
응. 누가 제일 좋아? 누구, 최, 누가 최애였어?
백현.
노래 너무 잘하지.
백현 손 이쁘잖아. 맞아 맞아 맞아. 피아노. 나 손 예쁜 사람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요? 저는 하다 보니까 손가락도 예쁘게 돼. 음. 얘 뭐야? 하고 백현이 생일이 오월 육일이거든요. 어, 아, 너 칠일이잖아. 네, 그래서 운명이네. 운명?
떠가지고.
아, 거기 근처에요.
어, 너무 귀. 어, 세블리 저거 갖고 싶었는데. 어, 있었으면 좋겠다.
대박, 제발.
어, 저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저거.
아, 진짜로?
저 주스 저거 좋아하잖아요.
어.
너무 갖고 싶어. 어, 사람 좀.
안녕하세요.
저다.
그, 이것도 귀여워.
어, 귀여운데? 요플레 너무 귀여워.
어, 그치. 그, 보관함.
보관함. 세븐일레븐.
아!
나 저거 딸기 사야겠다. 어, 어, 이거다. 딸기.
굿.
이거 하나 사야지.
이래?
아, 도쿄에서 하루 어땠어? 아, 근데 막 끌리는 게 없네. 가챠 기계. 귀여운데? 이거 하나 해볼까요?
진짜. 귀여워!
어, 뽑고 싶은 거 뽑았어. 스시.
귀여워!
어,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
어, 귀여워. 와. 아, 귀여워, 귀여워.
이게 뭐야, 너? 뭐야? 왕크 왕비.
어, 너무 귀여운데? 저거 뽑아야겠다. 아, 저는 또 후회하기가 싫어가지고. 그때, 아, 가리비 그 까먹어가지고.
아, 웃겨.
어, 너무 귀엽다, 근데. 진짜 가리비 같아.
어.
<laughs>
뭐야?
사과잼? 무슨 잼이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귀여워.
그러니까 까만색
그리고
그냥 서사가 들어가 있는.
저는 근데 토마토랑 계란이 제일 베스트예요.
음.
근데 맛있어요.
괜찮아요? 오잉?
우와. 어, 움직인다. 아. 어, 이 고양이 귀여운데? 아, 근데 이렇게 재고가 없어. 어? 우와, 이거 수혈이다. 혈액형. 어, 이거 뭐야? 너 뭐야? 뭐야? 근데 저 얘 뽑고 싶다. 얘 아니면 튀김.
그니까.
하, 얘 한번 뽑아봐요. 저 언니 거 진짜 맛있어.
음.
언니 뭐부터 먹?
나는 뭔가 얘가 제일 기본일 것 같아서.
아,
아니, 아, 선생님.
정
아, 선생님. 선생님, 제발요.
밀당.
제발요. 음, 내가 생각한 맛은 아니긴 하거든?
약간 티라미수.
음, 어, 그러네.